서 있는 데까지 갔다가 다시 오게 하자. 어때? 오케이?
뭐로 가야 돼?
<laughs> 나오면서 물 뱉는 게 존나 웃겨. 알았어, 알았어. 자, 시작.
나도 옆에 눌렀어.
아, 웃겨.
쭉 내려간다고 잘 되잖아.
재밌다.
물자국 쳐갖고.
재밌어. 아, 얘는 눌렀어, 저.
얘 왜 이렇게 자꾸 눌러?
어, 근데 눌렀어, 눌렀어.
아니, 쭉 가는 거. 그거는 잘 내려가잖아. 어.
아, 쭉 앞으로 가게?
어. 그 내가, 내가 먼저 가면은 뒤에 따라.
아, 알았어.
오빠 들어올 때? 어땠어? 다시 한 번?
너무, 아, 너무 안 내려가는데?
다시, 다시, 시작! 왜, 왜, 왜? 오빠, 나 잡았어? 어, 간다. 시작!
은비야, 발차! 우리 지금 지고 있어! 야, 이.
돌아야 돼, 오빠 돌아야 돼! 돌아야 돼!
야, 얘 왜 이렇게 세? 와. 돌아야 돼, 돌아야 돼, 돌아야 돼.
해 빨라.
돌아야 돼. 야, 어, 어. 김경호 왜 이렇게 빨라?
오빠 뭐 한 거야?
은비야, 발차, 발차. 와.
자, 일자로 서봐. 다리. 오케이. 은비한테 이거 줄래?
야, 발, 발 잘해줘.
아니야, 아니야. 내가, 내가 바꿔. 뭘.
자, 시작!
개빡센데? 야, 발 지나가.
아, 진짜.
야, 야, 저녁 먹자.
아, 씨. 아, 미쳤네.
이거 뭐야? 앞으로 안 가.
아니, 우리 이게 거, 발 닿니? 발 안 닿네?
안다.
어, 씨발.
와, 씨, 빡센.
우리 그럼 스노클링은 내일 할까?
아니면 여기 해수욕 그쪽에서 그냥
아, 그냥 우리 이거 보자 갖다 놓고 그냥 몸만 가자.
해수욕 라인.
그래, 해수욕 쪽에서 가자.
어, 이거 지금 발다.
잘 가? 아, 아직 안 나.
어, 레디.
나 그냥 여기서 이따가 들어가게 봐봐. 갈게. 어땠어?
괜찮았어. 한 번 더?
어, 나 보조.
벽 다이브 한번 해보시겠어요? 어, 이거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갔다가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다시 한번 해봐, 오빠.
그냥 제자리에서 해봐야겠다.
응. 패들 하지 말고.
발로만 하면.
어. 해봐. 오, 이거 어디 거야?
이거 스타벅스에서 나온 건데.
와.
누구, 경훈아, 아, 너 없구나.
마셔봐 한번. 야, 이거 마셔볼래 이거?
사실 아까 오자마자 마셨어.
아, 그랬구나.
<laughs>
배 안 나오게.
아, 아, 이거 느낌이 다르네.
그치, 이거 와인인데.
그때 우리 먹었던 거는 엄청 막 빵 이랬거든. 그래서 엄청 경쾌했는데. 아침부터. 오, 지련.
샴페인이 맛있네.
어디 새댁이세요?
아, 네?
어디 쪽 새댁이세요?
아, 여기, 여기 집인데, 여기.
아, 빨래하는, 아, 빨래하는 남정네들.
여기서 뭐, 아니, 뭐, 어디서 오셨어요? 아니, 찍으시면 안 돼요.
나 구경하러 왔어요. 아, 안. 아, 야무지게 아주, 야무지게 빨래하시네. <laughs> 지금 카메라 의식하신 것 같은데요? <laughs> 카메라 의식하신 것 같은데?
아니, 찍, 찍으시면 안 돼요.
<laughs> 잠깐, 씨. 알겠습니다. 아, 빨개진 것 봐. 아우.
치즈치기 했어, 치즈치기.
치즈치기.
치기치기.
갱은 언니 유튜브에 올라가겠네.
<laughs> 오빠 고프로에 내가 핸드폰 갖고 찍을 수 없는 그런 바다 영상 다 고프로에 담아있어.
응. 응.
어우, 필요가 없어요. 어우, 영롱하네요.
맥주
엔 골뱅이.
and 골뱅이. 다이 다이 다이. Wow.
오.
Smile 티치스. <laughs> 오, 알았어. 한 잔 받으세요.
네.
내 미니어처.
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저도 한 잔 주시죠. 지금 시각은 세 시. <laughs> 낮술 중입니다. 감사합니다. 어떤 맛이에요?
음, 음, 바삭바삭하고.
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어, 맛있어요? 아, 먹방 하면 안 되겠다.
봤어?
어?
Wow. One more, one more?
아, 좀 실패, 실패.
Wow.
은비야, 너도 좀 저쪽 피해 있어.
지금 갓 구워진 감자, 감자튀김인데요. 뜨거운 걸 느끼지 못하는 통, 통불감증인가?
오빠 물안경 쓰고 해야겠다.
통불감증인 핸들이 고장난 에잇 톤 트럭 씨를 모셨습니다. <laughs> 이야, 정말 너무 뜨거워. 진짜 갓 튀겨졌어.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네. 먹을 수 있을까? 응? 헐, 쫄깃쫄깃해 보인다.
손을 이렇게, 이렇게 한번 해주시겠어요?
아, 이건가?
네네네. 네, 알겠습니다.
음, 아, 언박싱. 음?
안 뜨거웠나요?
안 뜨거운데요?
어?
대단하시다.
진짜 안 뜨거운데? 언니 먹어봐요.